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773번째 시간 성공법 꿈제작 8탄 천주와 식신 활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역학이라는 것은 역학뿐 아니죠. 모든 것은 좋은 것은 결합을 하면 좋죠. 뭐 우리는 합이라는 게 있죠. 뭐 육합이라든지 안 그러면 천간합의, 지지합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뭐 삼합이라든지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이 합이라는 것은 하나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둘 내지 셋을 보태서 어떤 충이라든지 해에 대해서 반항을 하면서 대립을 하면서 새로운 힘을 시너지 효과를 높여서 꿈 에너지의 복리를 만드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천주라는 것은 부억주자라 했죠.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. 그러니까 식신은 음식이기 때문에 음식이라기보다는 아이디어라고 볼 수가 있죠. 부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복이 있는데다가 식신이 보태면 어떻습니까? 아이디어까지 보태지죠. 그러니까 천주라는 것은 하늘의 귀인, 그러니까 위에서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 타고난 어떤 복이 있는데다가 또 내가 공부까지 해서 식신, 아이디어까지 추가를 한다면 더욱 좋겠죠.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노력을 하다 보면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. 꿈을 꾼다 내 노력에다가 하늘의 복까지 보태면 어떻습니까? 뭐 두 가지 겹치는 것이죠. 내 노력을 하는 것은 지방에서 납품을 할 정도라면 그 다음에 하늘의 복을 받으면은 뭐 중앙까지 진출할 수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예를 들어가 매실을 만약에 술을 담갔다면 전국에 인터넷을 띄우고 한다. 그런 경우는 천주기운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그 메주를 가공하는 곳이 좋은 곳은 식신이 좋으면은 그 장소가 좋다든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는 복합적인 귀인을 기도를 함으로 해서 꿈 제작의 보탬이 되고 꿈 제작을 함으로써 미래 정보를 활용을 함으로 해서 크게 도움을 번답니다. 막연한 꿈풀이 한다든지 어쩌다가 나오는 걸 가지고 한문을 가지고 횡재를 기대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비록 한다 하더라도 지속적이지 않죠. 그러나 이런 것은 그 역학을 활용하고 오히려 그 역학을 활용한 데 대해서 다시 꿈을 제작을 하고 꿈을 제작한 데 대해서 다시 역학으로 해몽을 함으로써 응용편까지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 모두는 교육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정재와 월덕귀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